가을엔 사과, 귤, 고구마 다들 좋아하시죠? 근데 말입니다. 이 음식들 이렇게 먹으면 약이 됩니다. 어떻게일까요? 이걸 같이 먹으면 혈관이 맑아진다는데 그 음식은 어떤 궁합인지 맞춰보실래요? 오늘은 가을철 몸이 진짜 반응하는 식재료 조합 탑파이브를 알려드립니다. 그냥 맛있는 조합이 아닌 과학적 근거에 효과 직방 조합만 엄선했어요. 건강 챙기려면 지금 집중해주세요. 가을 제철 식재료의 특징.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죠. 과일도 뿌리채소도 견과류도 영양이 꽉 찼습니다. 근데 아무리 영양이 많아도 잘못된 조합이면 흡수가 뚝 떨어지고 반대로 찰떡궁합을 만나면 효과는 두 배. 자, 그럼 가을철 궁합 요정 등장. 같이 먹으면 더 좋은 음식 궁합 다섯 가지 바로 들어갑니다. 궁합 첫 번째, 사과와 호두는 혈관 청소 콤보. 사과 하나, 호두 두 알, 이게 그냥 간식 같죠? 사실은 혈관 건강 공식입니다. 사과의 수용성 식이섬유 펙틴이 혈관에 쌓인 콜레스테롤을 청소하고 호두 속 오메가삼 지방산이 염증을 줄여줘요. 아침에 사과 한 개에 호두 두 알이면 혈관이 고마워 라고 말할 겁니다. 궁합 둘째, 고구마와 김치는 속 편한 포만감. 고구마는 달고 든든해서 좋지만 속에 가스가 차는 분 많으시죠? 김치 속 유산균이 고구마의 당분 소화를 도와주고 식이섬유 궁합도 찰떡이죠. 고구마와 김치는 포만감은 오래가고 배는 안 더부룩한 콤보. 아니, 이 조합이 몸에 그렇게 좋다고요? 저는 그냥 맛있어서 먹었는데요. 이게 약이었다고요? 이 조합 추천해요. 단, 고구마 튀기지 말고 쪄 드세요. 튀기면 건강궁합이 아니라 살찐 궁합됩니다. 궁합 셋째, 배와 도라지는 가을철 기침 종결자. 가을만 되면 목이 칼칼하신 분들 손을. 배에는 기관지 점막을 부드럽게 해주는 성분이, 도라지는 가래 제거와 염증 완화. 이 조합, 기침 잡는 전통 콤비예요. 배 도라지청 만들어두면 온 가족 감기 걱정 끝납니다. 물 대신 따뜻한 배도라지차 한 잔 해보세요. 감동적입니다. 궁합 넷째, 버섯과 들기름은 면역력 폭발 콤보. 버섯은 가을 면역력 챔피언인데요. 들기름을 살짝 둘러주면 흡수율이 쭉 올라갑니다. 특히 버섯 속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은 지용성 영양소라 기름이 있어야 흡수가 잘 돼요. 느타리 버섯 볶음에 들기름 한 스푼이면 요게 진짜 밥도둑입니다. 들기름은 다이어트 걱정? 아니요. 하루 한 스푼은 오히려 몸의 염증을 낮춰주는 착한 지방이죠. 궁합 다섯째, 귤과 녹차는 노화방지 디저트. 디저트 먹고 싶은 가을 오후, 귤 한 알에 녹차 한 잔이면 최고의 안티에이징 세트. 귤 속 비타민씨와 플라보노이드, 그리고 녹차의 카테킨이 만나면 산화 스트레스, 노화, 피부 손상까지 케어해줘요. 귤과 녹차, 피부가 어려진다고요? 정말? 커피 대신 녹차, 과자 대신 귤이면 피부가 고맙다고 속삭일 거예요. 주의사항 및 실생활 활용 팁. 이 음식들은 같이 먹었을 때 효능이 올라가지만 너무 많이 먹거나 특정 질환이 있다면 주의가 필요해요.
견과류는 하루 이십에서 삼십 그램 이내, 김치는 너무 짜지 않게, 생도라지는 너무 많이는 안 돼요. 하루 한 끼, 한 조합만 잘 지켜도 건강이 달라집니다. 가을철 식재료, 그냥 먹기엔 너무 아깝죠? 같이 먹으면 더 좋은 궁합, 오늘부터 하나씩 챙겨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가을 궁합도 공유해주세요.